예, 십일 점 오의 예, 블록 부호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block code의 그 error correction capability, 그러니까 오류 정정하는 능력을 한번 살펴보면요. 어, 먼저 그림에서 이 codeword가 하나 있고 codeword가 하나 있을 때 이것이 어, 두 개의 codeword의 사이의 거리가, 그러니까 Hamming distance가 dmin이라고 주어졌을 때, 그러니까 minimum 어, Hamming distance dmin이 주어졌을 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서로 가장 가까운 codeword들이죠. 네. 때 우리가 T error correction이 되려면 그러면은 그러니까 T개 에러가 생기더라도, 그러니까 뭐 transmission 중에, 통신 중에 T개의 에러가 생기더라도 error correction이 되려면 어쨌든 이 T라는 에러의 개수가 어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그림처럼 생기면 error correction 하는데 지장이 없겠죠. 왜냐하면 이 서클이 지금 사실은 뭐 sphere라고 삼 차원으로 보면 sphere가 되겠지만 어쨌든 이 서클이 서로 오버랩 되는 게 없으니까 이 T개 정도의 에러가 생기더라도 우리가 error correction 가장 가까운 쪽으로 이렇게 매핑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decoding이 제대로 되는 거죠. 그러니까 correct decoding이 되는데 그거 이상으로 생겨가지고 조금이라도 어, 이 서클 두 개가 오버랩이 생기면은 error correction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T, 그러니까 T error correction code는 사실은 그러니까 이 T가 어떻게 주어지냐면 dmin 주어졌을 때 dmin 마이너스 일에 이로 나누고 여기 floor function을 하는 게 되겠다. 그러니까 floor function은 그냥 어, 고등학교 때 나오는 그 가우스 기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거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dmin이 삼이면은 t가 일이 되는 거고요. 뭐 dmin이 사더라도 여전히 t는 일밖에 안 되죠. 왜냐하면 dmin이 사면 그러니까 minimum 여기 그 minimum Hamming distance가 사라고 치면 여기 서클을 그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t가 이로 이렇게 이렇게 두 개 그릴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오버랩이 딱 정확하게 가운데로 겹쳐지죠. 그래서 음, two error correction은 개런티가 안 돼요. 그래서 dmin이 삼이나 사나 여전히 error correction을 개런티하는 어, 그 개수는 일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dmin이 삼이던 dmin이 사던 어, t는 일밖에 안 된다. dmin이 오면 어떻게 됩니까? 네, dmin이 오면은 여기 t가 이가 되겠죠. 네. 그래서 음, 몇 개의 error correction code의 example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엔 일의 Repetition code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반복 부호 보면은 어떤 에이아이라는 어떤 그 어, binary bit가 하나 들어왔을 때 이거를 지금은 뭐 예를 들기 위해서 그러니까 n번 반복하는 거죠. 근데 n이 오인 경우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섯 번 반복해서 보낸다라는 거죠. 똑같은 걸 보내는 거예요. 어, error correction code 중에 이렇게 반복해서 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뭐 말을 할 때 어, 상대방이 못 알아들을 것 같으면은 한 세 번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뭐 적어도 한번 알아들으면 예, 그걸로 만족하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에러가 생기지 않기 위해서 여러 번 보내는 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그 오일 Repetition code 보면요. 어, 네, 여기서 씨원, 그러니까 여기 C, 씨원, 씨투, 씨쓰리 좀 작은데 씨원, 씨투, 씨쓰리, 씨포, 씨파이브까지 이제 다섯 개의 어떤 code symbol로 이루어진 어, 벡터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씨원도 에이원이고 씨투도 에이원이고 씨쓰리도 에이원이고 그래서 에이원을 다섯 번 카피해서 보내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codeword가 어떻게 되죠? 네, codeword는 두 개가 나오겠죠. Codeword는 뭐가 나오냐면 지금 binary code만 보고 있으니까 영영영영영 또는 일일일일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에이원, 에이아이가 음, 여기서 지금 뭐 에이원이라고 합시다. 에이원이 여기 에이원이죠. 예, 에이원이 어, 영이면 영영영영영을 보내고 에이원이 일이면 예, 일일일일을 보내는 그러한 어, 코드가 바로 오일 Repetition code가 되겠죠. 그래서 어, dimension, 코드의 dimension은 지금 요 요거의 개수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NK 블록 코드에서 이 K 여기 여기가 일이고요. 그다음에 어, minimum Hamming distance는 n이 되겠죠. 왜냐하면 영영영영영하고 일일일일밖에 없는데 그거 두 개의 codeword 사이의 거리는 이제 지금 오가 되는 거니까 지금 오 일이니까 오가 되는 거고 일반적으로 엔 일이면 n이 되겠죠. Code rate는 이제 n분의 k니까 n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그 code rate이 굉장히 작죠. 네, 그 얘기는 그러니까 n이 커질 경우에 code rate는 굉장히 작아집니다. 그래서 어, bandwidth로 따지면 뭐 예를 들어서 비피에스케이 modulation을 따진다면 이제 굉장히 그 bandwidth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 예, 그러한 coding scheme이 되겠죠. 자, 그래서 두 번째 error correction code 예제를 한번 들어보면요. 네, n, 엔 이 되는 single parity check cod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single parity check code는 뭐냐면 뭐 ASCII 코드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마지막 그 ASCII 코드가 왜 그 일곱 개의 어떤 비트를 하고 나머지 한 비트는 뭐 even parity 또는 뭐 odd parity로 마지막 한 비트를 결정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one byte를 할 그 할 때 그래서 그래서 보면은 지금은 뭐 어, 사 콤마 삼, 예, 그러니까 사 콤마 삼라고 하면 이상해요. 예, 그러니까 사 콤마 삼 예, single parity check code의 그 인코더를 한번 보면요. 세 개의 비트를 인풋으로 받고 네 개의 예, code symbol이 나오는 거죠. 예, 그래서 보시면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가 입력으로 들어가고 어, 출력으로 씨원, 씨투, 씨쓰리, 씨포가 나오는데 어, 씨원, 씨투, 씨쓰리는 그대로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를 카피해서 집어넣고 그다음에 씨포는 에이원 플러스 에이투 플러스 에이쓰리로 잡아준다라는 거죠. 물론 여기서의 덧셈은 이제 modulo 투 sum입니다. 그러니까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binary code니까 그러면은 이 codeword가 총 몇 개가 됩니까? 네, codeword는 이의 삼 승 해가지고 여덟 개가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 인풋에 가능한 possibility가 어, 여덟 개죠. 그러니까 영영영, 뭐 영영일, 뭐 영일영, 뭐 이렇게 쭉 해가지고 여덟 개가 나오겠죠. 왜냐하면 에이원도 두 가지 가능하고 에이투도 두 가지 가능하고 에이쓰리도 두 가지 가능하니까 총 가능한 거 그 조합을 생각해 보면 여덟 개가 나오고요.
그러니까 codeword도 당연히 여덟 개밖에 안 나오겠죠. 씨포는 씨원, 씨투, 씨쓰리에 의해서 정해져 버리니까 이렇게. 그래서 가능한 codeword는 뭐 영영영영 뭐 그런 것도, 그런 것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일일일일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일일영영 이런 것도 있을 거고 영영일일도 있을 거고. 근데 일일일영 이런 codeword는 없죠. 왜 그러냐면 지금 씨포를 이렇게 잡아주니까 이렇게 잡아주면은 지금 이 codeword는 even parity를 갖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codeword에 있는 일의 개수를 합치면 반드시 짝수가 돼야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일일일영은 일의 개수를 합치면은 세 개가 되죠. 예, 그런 codeword가 안 되죠. 그래서 어, 여기 minimum Hamming distance는 지금 이가 되겠죠. 왜냐하면 codeword가 음, 일의 개수가 짝수니까. 그러니까 두 개의 어떤 codeword를 비교를 하면 아무리 가까워도 어, 이는 차이가 나죠. Hamming, Hamming distance가. 그다음에 어, 차원, dimension은 이제 n, 일이 아, 엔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요. 이게 k에 해당되는 거고. 그다음에 어, 지금 minimum Hamming distance가 이니까 그러면 error correction capability는 어떻게 될까요? T는 예, T는 계산해 보면 영이 됩니다. 그러니까 single parity check code의 경우에는 error correction capability가 없어요. error correction 못 합니다. 근데 뭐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이 예를 들어 보면 영영영영영이라는 codeword가 있을 거고 일일영영영 이런 codeword가 있을 텐데 하나가 에러, 에러가 나서 일영영영영을 받았다. 그러면 이게 영영영영영에서 에러가 난 건지 일일영영영에서 에러가 난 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만 에러가 나더라도 어, error correction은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error correction capability T를 계산해 보면 영이 나와요. 그러니까 correction은 안 되는데 이건 뭘 할 수 있냐면 예, one error detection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one error가 생기면 어떻게 됩니까? codeword가 even parity, 즉 일의 개수가 항상 짝수였기 때문에 일의 개수를 세가지고 예를 들어서 홀수예요. 그러면 에러가 생겼다라는 거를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죠. 그래서 홀수개 에러를 생기는, 생기는 경우에 우리가 예, error detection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짝수개 에러가 생겼다. 예, 그 detection이 안 됩니다. 예. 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code rate 보면은 n분의 k니까요. 예, 엔 마이너스 원 over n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n, 엔 마이너스 원 single parity check code의 파라미터, 코드 파라미터라고 하죠. 그래서 뭐 minimum Hamming distance, 그다음에 error correction capability는 영이고요. 그다음에 dimension 엔 마이너스 원, 그다음에 code rate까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다. 그다음에 뭐 또 뭐 다른 거 얘기한다면 어떻게 되죠? 예. n, 엔 마이너스 원 single parity check code에 어 제가 뭐 codeword의 개수 이런 걸 물어본다면 codeword의 개수는 얼마입니까? 네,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칠 포 Hamming code 한번 보죠. 그래서 n이 칠이고, 그러니까 block length가 칠이고, 네, dimension이 사인. 네. 해밍이라는 사람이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리처드 해밍이라는 사람이 만들어낸 어, error correction code입니다. 보시면 어, 네 개의 어떤 information bit가 들어가고 그래서 한 codeword는 일곱 개의 음, code symbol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Binary code symbol로. 그래서 이건 지금 부호학이니까 이제 인코더가 이렇게 생겼다라는 거죠. 보시면 어떻게 하냐면 씨원, 씨투, 씨쓰리, 씨포는 그대로 갖다 쓰고요. 그래서 systematic encoding을 사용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systematic encoding이라는 건 뭐냐면 어, 그러니까 information bit를 그대로 어, 뭐 특별한 일을 하지 않고 그대로 systematic, 그러니까 codeword에 이렇게 박아 놓는 거, 네, 그대로 카피해서 집어넣는 거를 우리가 systematic encoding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하면 다 systematic encoding이에요. 그러니까 이전 슬라이드에서 그 살펴봤던 뭐, 음, 그러니까 여기 지금 single parity check code도 마찬가지로 지금 어, systematic encoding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 그 들어온 information 그 비트를 그대로 그 앞부분에다가 그대로 깔아버리죠. 그러니까 씨원, 씨투, 씨쓰리를 그대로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를 이렇게 카피해가지고 이렇게 놔버리는데 예, 그러한 인코딩 방법을 우리가 systematic encoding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엔 일 Repetition code에서도 우리가 똑같이 했었죠. 그렇죠? 여기 에이원이 들어오는데 에이원을 어, 어쨌든 씨원에다가 카피해놨잖아요. 뭐 씨투, 씨쓰리, 씨포도 다 카피해놨었지만 어쨌든 이건 상관없고 어쨌든 앞부분에 예, 그대로 들어오는 거를 그대로 카피해서 놨을 때 우리가 이러한 그 인코딩 기법을 systematic encoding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자, 칠 포 Hamming code에 지금 systematic encoding을 사용한 경우고요. 그래서 씨파이브, 씨식스, 씨세븐은 지금 뭔가 예, 뭐 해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를 다 더한 다음에 modulo two sum 한 거고요. 음, 그러니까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한 다음에 다시 modulo two 이렇게 해서 이제 이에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 그러니까 결국 일의 개수를 세서 아, 홀수면은 일이 배당되고 뭐 짝수면은 영이 배당되죠. <clears throat> 자, 이 코드의 특성을 보면은 어, minimum Hamming distance가 삼이 됩니다. 그러니까 minimum Hamming distance가 삼이다. 무슨 말이냐면 codeword들끼리 서로 다른 codeword들 비교를 했을 때 어, 적어도 삼 이상의 거리 차이가 난다라는 거죠. Hamming distance가 차이가 난다라는 얘기고요. 음, 여기서 그러면은 최소, 그러니까 minimum Hamming distance가 삼이면 어떻게 되죠? Error correction capability가 일입니다. 그래서 칠 포 Hamming code의 큰 특징이 뭐냐면 one error correction code예요. 그래서 이 일곱 개의 어, code symbol 중에 하나가 에러가 나면 그걸 반드시 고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codeword가 뭔지 찾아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네, 이 코드의 어, 칠 포 Hamming code의 dimension은 사고요. 이건 K랑 똑같다 그랬죠. 그러니까 NK 부호인데 지금 K가 사니까. 그다음에 code rate는 네, 어, 칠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칠 포 Hamming code의 그 인코딩 룰을 한번 어, 우리가 살펴보면 음, 이렇게 생겼는데요. 그래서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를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고 여기 어, 씨파이브, 어, 씨식스, 씨세븐을 집어넣고 이렇게 그 서클 안에서의 네 개의 어떤 code symbol들을 지금 여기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라고 했, 했습니다만 어차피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는 어떻게 됩니까? 네, 씨원, 씨투, 씨쓰리랑 똑같죠. 그래서 어, 이러한 세 개, 이런 세 개의 규칙을 만족시키도록 우리가 씨파이브, 씨식스, 씨세븐을 만들어 준 거예요. 주의할 거는 여기서 지금 이 식들을 보면 어떻게 됩니까? 어, 그러니까 씨원, C, 어, 씨원, 어, 볼까요? 음. 여기 그 씨파이브는 지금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파이브. 근데 여기 씨파이브를 이렇게 넘겨보세요. 오른쪽으로 넘겨보면 이제 마이너스 씨파이브가 되는데 어차피 binary니까 지금 마이너스나 플러스나 똑같습니다. 왜냐면 마이너스 일이나 플러스 일이나 똑같죠. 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넘긴 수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가 정해지면 씨파이브, 씨식스, 씨세븐은 무조건 정해진다. 그러면 보시면 여기서 one error가 뜨더라도 이 서클 안에 그 음, parity sum, 네, 그렇죠? 그러니까 다 더했을 때 이게 일의 개수가 짝수인지 홀수인지만 알면 어디가 에러가 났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즉 하나가 에러가 났을 때, 그러니까 두 개 이상 에러가 나면 그거 못 고치는데 하나가 에러가 났을 때는 그것을 우리가 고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강의를 십일 점 오 섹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